그러면 지금 이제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자, 척추가요, 그 골이요, 여기 보면 골이 이렇게 파였습니다. 왼쪽으로 지금 볼록한 거잖아요. 왼쪽으로 볼록한 건데요. 볼록하게 되면은 요추에서는 볼록한 쪽 기립근이요, 서 있을 때 뒤로 튀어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이쪽이 더 지금 튀어나와서 뭉쳐있죠. 더 크게. 그래서 어떤 형태냐면 이 형태가요, 이렇게 휘어진 상태에서 허리에서는요, 비정상적인 사람들 빼고 일반적인요, 그냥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휘어게 됐으면은 이 척추는요, 허리는 무조건 이렇게 돌게 돼 있어요. 돌게 돼 있어요. 그러면 그죠? 이 볼록한 면을요, 위로 눕혀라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누워볼까요? 옆으로 눕히는 방법은요, 이 내 몸통을요, 골반 허리 쪽을 최대한 내 쪽으로 가깝게 두는 거예요.
이쪽으로 와야지.
이렇게 대체적으로 10cm에서 15cm가 가장 교정하기가 편해요. 그 다음에 베개를 하는 게 좋겠죠. 베개를 하는 게 좋습니다. 베개 없습니까?
폼롤러.
네.
아, 아니.
이걸 이렇게 해서 할까요?
저거 매트, 매트.
자, 베개 대용으로 쓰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서 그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놓는 거죠. 90도로 만들어서 내 사타구니에 끼우세요. 끼우고, 그 다음에 밑에 다리를요 펴주세요. 펴주세요. 그 다음에요, 손을 잡고서 팔굽을 잡고, 그죠? 앞으로 약간 했잖아요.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. 네, 깍지를 껴볼까요? 네, 깍지 껴도 되고 어깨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. 그 다음에요, 자, 요추에서는 이제 뭐냐면 제일 그죠, 만곡이 심한 곳이 3번, 4번. 그래서 3번, 5번은요 빼고 3번과 4번에서 극돌기가 아까 반대로 돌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요, 극돌기 밑에다가 나의 세 손가락을 딱 갖다 댑니다. 손가락 갖다 대는 거예요. 밑에다가. 그 다음에 팔굽을요, 엉덩이 부위에다가 갖다 댑니다.
환도쯤이요?
네, 갖다 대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잡으셔도 되고, 저는 이제 넣죠. 넣어서 이렇게 잡아줘요. 잡아줘요. 그 다음에 자, 위에 거를요, 자, 위에 부분을요, 되도록이면 내가 손으로 고정을 해줘요. 고정을 해주고, 그 다음에 한번 들어가죠. 그러니까 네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죠? 되는 거죠. 잡고서요, 딱 잡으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다시 되돌려주는 거예요.